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목요일 오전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넘었습니다. 풍선 타러 왔는데요. <laughs> 지금 다른 풍선들은 다 이렇게 다 올라가 있어요. 이를 어째. <laughs> 그나저나 이 와중에 멋지다. <laughs> 지금 우리는 풍선, 풍선 타러 지금 여기 돌고 저기 돌고 떠내기 신세. <laughs> 불쌍한 떠내기 신세로 돌고 돌고 돌았는데, 어, 풍선도 못하고 지금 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, 아, 다른 풍선들은 벌써 다 올라왔어요. <laughs> 근데 이 와중에 예쁘다. <laughs> 뭐, 내 풍선 못한 건 못한 거지만은, 못하는 거지만, 아, 멋지긴 멋지네요. 아, 바로 아래서 또 이런 장관을 보니까요. 오, 조금 확대해 볼까요? 어, 어, 이쁘다. 이런 녀석들은. 아, 와, 하늘에 풍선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아, 이런 전경요? 아, 멋져요. 네, 여기는 튀르키예, 튀르키예 중부 카파도키아 지방의 괴레메, 괴레메 골짜기입니다. 어, 다섯 시 반 되었고요. 해 뜹니다. 다른 풍선들은 벌써 다 이렇게, 어떤 풍선은 저기 높이 올라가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이제 풍선 바람 넣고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들판에서 보는 풍선 뜨는 것도 정말 멋지네요. 아, 여기 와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찾아와서 보는 거요. 어, 저기 석양하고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풍선 뜨는 거. 달도 아직 떠 있어. 달도, 달도 아직 떠 있고.
오, 장관입니다. 카파도키아 너머로 풍선이 쭉 이렇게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 모습. 장관은 장관이에요. 아, 어찌 될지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. 우리 풍선은요.